비트코인 분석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일 데이터가 더 들어온 차트 모습. 현재 시각 사월 이십이일 다섯 시 팔 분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비트코인 차트에 대하여 간략하게 기술하도록 합니다. 아래 그림은 현 시각 비트코인 차트 모습입니다. 이 주요 내용, 이전에 올려드렸던 기본 차트 그대로이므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온 상태에서 다시 검토를 해보면 홀딩하던 분들이 체크해야 했던 가격 그리고 추세 티 이가 깔끔하게 하향 돌파되었고 에이포의 데드 크로스까지 발생했으므로 단기 하락 쪽으로 방향을 굳힌 모습입니다. 이러한 현상이 발생할 가능성에 대하여 이미 필자가 논하였으므로 그 부분은 생략하고 향후 시장에 대한 대응을 간단히 적어본다면 삼백사십사 다시 삼백이십사 라인 범위를 비트코인 가격이 침범하면 단기적으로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만약 비트코인이 이 가격에 들어오면서 그 하락폭이 깊어진다면 그동안 관심 두었던 관심 코인들 위주로 단기 매매에 나서도 큰 무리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대략 약 일 다시 이 주간 기다려서 매매 타이밍이 올 것 같았는데 의외로 쉽게 행로가 정해지고 있으므로 오랜 경험상 다가오는 월요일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그건 홀딩자들이 그런 것이고 현금 비중이 구십구 퍼센트인 분들은 다음 주 초반에 단기적인 매매가 가능한 구간으로 보이므로 만약 그 구간에 돌입을 한다면 관심 코인들의 차트를 분석해서 매매가 가능한 매매존에 대하여 올리도록 합니다. 삼. 맺는 말. 오늘의 격어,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. 덧붙임. 글의 핵심 내용만 전하느라 글 자체의 길이가 짧지만 이후에 알트코인 분석을 첨부하여 어느 정도 글을 채울 예정입니다. 주말과 휴일에는 매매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들을 가지시기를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이일 다섯 시 십팔 분 블라인드 저금.